네, 안녕하세요. 배병박사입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건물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천안시 성정동 투자용 다가구 주택입니다. 네, 천안에서 임대사업하기 가장 좋은 지역이 바로 성정동 롯데마트, 그 다음에 호텔신라, 바로 중심 상업지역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는, 예, 다가구 지역인데요. 어, 가장 입지 좋은 곳에서 나온, 예, 투자용 다가구 주택, 예, 급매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천안 아산 지역에서 투자를 희망하시는 분은 오늘 매물 놓치시면 안 됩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건물도 훌륭하고 임대 수익이 월 칠백칠십칠만 원, 연간 구천삼백이십만 원 정도 고수익이 나오는 투자용 다가구 주택인데요. 예, 소액전세 세 건 월세로 전환을 하시게 되면 임대 수익이 무려 구백만 원, 연간 약 일억 일천만 원 정도, 투자 수익률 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다가구 주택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탁월한 입지, 천안 성정동 임대사업하기 가장 좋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십사 년 말 대비 약 일억 원 정도 가격이 이제 주저앉았습니다. 네, 이십사 년 말 약 십사억 오천 정도 하던 매물인데 이제는 십삼억대 초반에 인수 가능합니다. 대지 백삼십 평이고 아마 천안 도심에서 가장 주차장이 잘 되어 있는, 네, 이천십일 년도 신축급 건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성정동 롯데마트 정문까지 불과 일, 이백 미터 정도. 네, 천안 삼성 에스디아이, 천안 산단 셔틀버스가 우리 건물 바로 앞에 십 차선 대로변에 서기 때문에 공실 없는 건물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롯데마트, 호텔신라 이쪽은 이제 중심 상업지역이니까요. 가장 입지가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이제 단국대, 호서대, 상명대, 백석대, 백석문화대 등 약 열세 개 정도 대학교, 어, 셔틀버스도 동시에, 예, 이 십 차선 대로변 우리 건물 앞에 서거든요. 일 인 가구가 많고, 어, 유동인구도 많고 일자리도 많은 곳입니다. 네, 근처에 이제 서초등학교도 위치해 있습니다. 네, 우리 건물은 이십사 년에 이제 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해서 볼 때 약 십사억 오천 정도, 어, 호가를 하던 건물인데요. 현재, 어, 십삼억대 초반에 인수 가능합니다. 네, 월수익 현재는 칠백칠십칠만 원, 수익률 십 점 이삼 퍼센트 나오는 고수익 투자용 다가구 주택입니다. 건물 컨디션도 잠시 후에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 너무 좋습니다. 네, 대지 백삼십 평, 이천십일 년도 최신축 열여덟 가구입니다. 천안 시내 같은 경우는 이제 도시지역이기 때문에 추가 건물 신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천십일 년도 건물 최신축으로, 어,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지 백삼십 평, 네, 다가구 열여덟 가구, 네, 주차장이 에, 천안 이쪽 성정동 도심에서 가장 잘 된, 주차장 지금 보고 계신데요. 주차장 입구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에, 주차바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만, 그만큼 이제 고객이 만족하는 그런 건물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주차 여건이 좋아서 이제 공실이 거의 없는, 예, 현재 공실 없는 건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주차장이 있고 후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더 널찍하게, 예, 주차장, 정말로 이제 광활한 주차장을 가지고 있는 고객이 상당히 이제 만족하는 그런 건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차 여건이 최상급 건물입니다. 예, 천안 성정동. 네, 보시면은 모두 일면 주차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고요. 예, 건물도 잘 관리된, 예, 건물입니다. 시내 중심가에서 이렇게 주차 여건이 좋으니까 당연히 공실이 없겠죠. 네. 자, 이제 내부 좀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타일도 색깔이 잘 맞춰져 있고요. 층고도 높고 왼쪽에 비품 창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창문도 설치가 되어 있죠. 네. 그 다음에 타일이라든가 전체적으로 색깔도 굉장히 세련되게, 예, 무난한 색깔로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현관이 좀 마음이, 마음, 마음에 들어서 몇 번 더 촬영을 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구 인승, 네, 큼지막한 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는데요. 네, 사 층부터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사 층 투베이 방 하나, 그 다음에 거실 하나, 이제 투베이죠. 네, 지금 잠깐 제가 사진이나마 좀 보여드리는데요. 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보면은 모던하게, 예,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 하나, 거실 하나, 붙박이장, 예, 도시가스, 예, 잘 관리되고 있는, 예, 일 점 오 룸입니다. 방 하나, 거실 하나, 분리형이죠. 예, 투베이 열, 어, 투베이 층별로 여섯 가구씩, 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이쪽에는 이제 보시면은, 어, 대학교, 열세 개 대학교 불과 차량으로 모두 십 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어, 삼성사업장이 가까이 위치해 있다 보니까 일 인 가구가 많거든요. 그래서 일 점 오 룸에 대한 인기가 상당히 이제 폭발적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열여섯 가구에서 현재, 예, 월 수익이 칠백칠십칠만 원, 연간 구천삼백만 원 정도, 투자 수익률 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예, 특급 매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주차 여건 좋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건물 컨디션도, 어, 너무 좋습니다. 네, 이게 이천십일 년도 건물인지 믿기 어려울 정도인데요. 네, 이제 옥상부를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 기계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레탄 시공도 불과 일 년 전에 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매입하신 다음에 들어갈 뒷돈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희 전문 주택관리를 배방박사가 하고 있으니까요. 어, 맡겨주시면은 하자관리, 임대관리, 어, 체납관리, 청소, 공과금 정산까지 월 삼십에 풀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 네, 굉장히 내부도 밝고 이제 남향 배치거든요. 네, 삼 층도 여섯 가구인데요. 네, 투베이 일 점 오 룸 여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천안 성정동 일 인 가구, 그 다음에 대학생들 알바 자리가 가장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교통 여건 좋고, 그 다음에 생활 인프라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일 점 오 룸에 대한 수요가 상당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내수 경기가 좀 어려운데요. 이럴 경우에 이제 공실이 없는 건물을 찾으셔야 되거든요. 바로 오늘 매물인데요. 그만큼 주차 여건도 좋고 건물 컨디션 좋기 때문에 예, 백 퍼센트 공실 없이 예, 운영되는 건물이다. 그렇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입지도 좋고 수익도 잘 나오는 건물이죠. 예, 이제 이 층인데요. 이 층도 여섯 가구입니다. 네, 앞서 이제 제가 이제 방 내부 상태도 보여드렸는데 방 하나, 거실 하나 이렇게 일 점 오 룸이고 풀옵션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그 다음에 붙박이장까지 다 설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급매로 오늘 내놓으신 사유가 있습니다. 건물주가. 그래서 건물주께서 좀 연세가 이제 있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다가구주택 운영하는데 좀 버겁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서 이제 에, 급매로 나왔다는 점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작년 말 대비 약 십사억 오천 정도 했었는데 이제 십삼억 초반이니까 가격은 예, 빠질 만큼 빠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월 수익 소액 전세 반환보증금이 일억 오천 정도 되는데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월세로 전환을 하시게 되면 월 수익이 월 구백만 원 정도, 네, 연 일억 천만 원 정도 임대 수익이 발생하는 건물입니다. 네, 제가 이제 자막으로 좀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매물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너무나, 어, 활용도 높고 수익 잘 나오고, 어, 매입하시기에 정말 호감 가는 건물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매매 가격하고 임대 수익 현황 어느 정도 나오는지 같이 자세하게 알아보시겠습니다. 오늘 매물 천안 시내 한복판 성정동 롯데마트 어, 바로 앞에 십사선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투자용 다가구주택입니다. 네, 대지 백삼십 평, 이천십일 년도 엘리베이터 주차, 법정 주차 열세 대지만 실주차는 열한 다섯 대, 여섯 대 가능합니다. 네, 그 다음에 앞서 말씀 못 드렸는데 층별 바닥 면적이 무려 칠십삼 평입니다. 어, 사 층까지 연면적이 백구십구 평, 약 이백 평 정도 되니까 거의 대장급 건물로 봐주시면 됩니다. 백팔십 평이 넘으면 이제 대장급 건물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건물 현재 건물주 제시가는 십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네, 십삼억 칠천이지만, 어, 배방 박사가 절충해드리면은, 예, 십삼억 삼천만 원까지, 예, 십삼억 삼천, 삼천만 원까지 이제 절충이 가능하겠고요. 예, 보증금은 현재 소액 전세 세 건 포함해서 약 일억 팔천만 원 정도, 은행 대출은 약 사억 원 정도 이제 대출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본 건물, 어, 인수하시는데 필요한 개인 투자금, 예, 개인 자금은 약 칠억대 초반, 칠억대 초중반으로, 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칠억 사천오백만 원. 자, 이제 오른쪽에 임대 수익에 관해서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현재 월세, 월 임대 수익이 칠백칠십칠만 원, 연간 구천삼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나오는 건물이 되겠고요.
만약에 은행 대출 사억 원 대출 승계하시는 경우에 금리가 조금씩 빠지고 있어요. 예, 대출 이자 한 백육십만 원 정도 공제하고 나면 내 통장에 남는 월 순수익이 무려 육백십만 원 정도, 연 순수익 기준으로 칠천삼백이십만 원, 투자 수익률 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정말로 특급 매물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세대 구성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 층은 필로티 주차장, 그 다음에 구인승 엘리베이터, 비품 창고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층 같은 경우도 여섯 가구, 삼 층도 여섯 가구, 그 다음에 사 층도 여섯 가구에서 어, 투베이 일 점 오 룸, 일 인 가구가 많은 천안 성정동에 최적화된 건물입니다. 네, 투베이 열다섯 가구로 구성된 투자용, 어, 다가구주택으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노랗게 칠해드린 게 이제 소액 전세입니다. 네, 소액 전세 두 개는 뭐 계속해서 연장하고 하나는 이십육 년 삼월 달에 만기인데요. 보증금이 오천만 원씩이에요. 오천만 원. 그래서 매입하신 다음에 에, 내가 개인적인 자금 여유가 있을 때 순차적으로 월세로 전환을 하시게 되면은요, 에, 월세 이제 투베이니까 오십만 원 정도 합니다. 방. 예, 투베이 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월세로 전환을 하시게 되면은, 네, 현재는 월세 수익이 칠백칠십칠만 원이지만은 소액 전세 세 건 월세로 전환을 하시게 되면, 에, 월세 수익이 약 구백만 원 정도, 연간 약 일억 원이 넘죠. 일억 천만 원 정도 월세가 발생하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네, 대출이자 사억 원에 대한 대출이자 제외하고도 현재 월 순수익, 순수익 기준입니다. 순수익이 육백십만 원이지만 소액 전세 세권 월세로 전환을 하시게 되면은 약 칠백삼십삼만 원 정도, 예, 연간 약 구천만 원 정도, 어, 순수익이 나오는, 예, 특급 매물로, 어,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정말로 오늘 매물은 입지도 좋고 임대 수익도 좋고 영상에서 보신 바와 같이 주차장을 비롯해서, 어, 건물 컨디션도 정말 좋은 건물입니다. 네, 천안의 상징적인, 예, 상업 중심 지역 롯데마트, 호텔신라 백 미터 앞에 위치하고 있는, 예, 투자용 다가구주택 급매물이었습니다. 네, 삼성사업장이라든가 십삼 개 천안대학교 셔틀버스가 바로, 바로 이 스팟에, 이 지역에 서기 때문에 백 퍼센트 공실 없이 안정적인, 예, 임대수익이 가능한, 예, 투자용 다가구주택 급매물이라고, 어, 생각돼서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매물뿐만 아니라 천안 아산 지역에 약 육백 개 정도 투자용 상가주택 매물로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아, 배방박사에게 전화를 주시면은, 예, 천안 시내 중심부, 그 다음에 탕정, 이런 대기업이라든가 그 다음에 유동인구 많은 지역에 투자용 다가구주택 현장 안내해드리고 매물, 어, 상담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